자, 일단 여러분들 신규 골글 리스트 계정 한정 또 추가되고 골글 연도 영입 나왔는데 오늘 할 거는 골글 연도 영입입니다. 여러분들 트로피 만 개만 있으면 이렇게 한 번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 할 거고요. 자, 한번 제로 넣는 건 좀 쉽긴 하다. 아, 제로 카드 어떻게 넣어야 되지? 아, 아 포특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제로 카드 넣는 것도 이거 왜 일일이 다 땡겨서 넣어야 돼? 아, 귀찮아 씨. 아, 나 포특 뭐 돼 있더라? 잠깐만. 우익수 센터 삼 루, 우익수 센터 삼 루. 십 대오 떴어요? 알토님? 벌써요? 아, 이 포지션 좀 볼 수 있게 해주지. 포지션 못 보니까 이거 일일이 찾아야 되네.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부럽다. 벌써 떴구나. 가보자고. 자, 이렇게 했는데 넣었는데 다 넣었는데요. 이제 뭐 해야 돼요? 아, 이렇게 누르면 뺄 수가 있군요. 팔십사 년도 괜찮습니다. 아, 자물쇠 이렇게 푸는 거군요. 어, 이거 좀 재미가 있네. 호호, 팔십사 년도 최동원이 있죠? 이천십일 년도는 윤석민이 있죠? 이천일 년도는 뭐가 있죠? 이천이십이 년도 안우진이 있죠? 이천 년도 없어요? 공공 다 좋다고? 개소린 것 같은데? 나갈래? 아닌 것 같은데? 팔십삼 년도 갈아야 되고. 근데 연도 변경하기 해야 되는데 뭐, 나 뭐 해야 되냐? 근데 연도 뭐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아니, 이게 기억이 <laughs> 갑자기 하려니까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아, 근데 내가 쓸만한 게 나는 이천이십 년도 뽑아야 되는데. 난 로아스 뽑아야 되니까 바꿔야 되잖아. 일단 세 개 해서 바꿀게요. 삼백 트로피 구백 스타. 트로피를 쓰죠. 십오 년도 나바로. 아, 근데 이거 제한 없네? 이거 몇 개를 열어도 똑같이 삼백 개밖에 안 드네? 그러네, 여러분들. 이거 그냥 일일이 갈아야겠는데? 이 대오 뽑아야 돼. 이 대오로 뽑아야 돼요, 생각해보니까. 공팔 갈아야 되고. 십 나이스! 구구 승엽 나이스! 공팔! 아, 근데 공팔도 그냥 유니폼 뽑는다 생각하고 뽑죠? 나쁘지 않을 듯. 어, 어차피 국대 유니폼 만들어야 되니까. 아, 근데 이십을 뽑아야 되는데. 아, 씨발, 이십 해야 되는데. 구구 이승엽 구지라고요? 와, 이거 좀, 아, 근데 이거 좀 못 찾긴 하는데, 유튜브 각으로는. 팔사도 솔직히 구지긴 한데. 아, 그냥 가자. 아, 아깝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아! 안 하는 게 낫다. 그냥 하자. 아, 모르겠다. 어차피 이거 재물이거든요. 여기 좀 중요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돌릴게요. 아, 근데 솔직히 이십 년도 무조건 뽑긴 해야 되지만, 뽑긴 해야 되지만, 이십 찾자, 그냥. 아, 씨, 안 되겠다. 아니, 이십 찾자, 그냥. 이십 찾자. 아, 안 뜨잖아. 이, 안 떠. 아, 씨. 아, 그냥 이것도 찾아, 그냥.
아니 안 뜬다 근데. 아, 안 뜨네. 근데 이거 어쨌든 어쨌든 근데 이거 어차피 재물이어가지고 한번 님들도 보고 느껴요. 그러니까 이게 완벽하게 짤 수 있는 건 아니야 콘텐츠가. 알겠어? 아 그냥 하면 되는데. 아씨. 아우 씨 누를 뻔했네 씨. 아씨 어디 한 개가 안 뜨냐. 아 이거 사성밖에 없잖아 이거. 가보자. 됐다. 아 씨발 그냥 아 어? 어? <laughs> 교환권이네. 나이스! 아 뭐로 가도 그냥 교환권 하면 됐어. 이거 하고 이정호 쓰고 교환권 김도영 쓰고 최정을 전력분석원. 오케이. 골드형 교환권 이십사 년도는 안 묶은 것 같다고요? 어 그러게요. 옆에 거 궁금하니까 한번 뜯어볼게요. 아 쉣이네. 오케이 여기까지. 아 다행이다 그래도. 골드형 뽑았네요. <laughs> 야 근데 연도법 진짜 어지럽다. 아니 이제 앞으로 훈수 더 많아져. 아 근데 진짜 대가리 뜨겁네. 미치겠네 진짜로. 진짜, 진짜 머리 뜨겁네. 아니 이거 이십 년도를 못 뽑아서 이십 년도를 찾는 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한 개를 놓고 찾자니까 좀 빡세가지고 안 할라 했는데 스케줄 할게 하는데 내 거 먼저 내 거 한 번 더 할게요 여러분들. 실수하면 안 되니까 두 번 한 번만 더 하자. 와 아니 빈곤이 벌써 맞췄어? 와 개질이네. 백육십이 백사십이야? 근데 어떻게 떴는데? 파워 이십이야? 너가 유튜버인데 너가 알아서 해야지 맹구야.
안녕히 계세요.
잘 가라. 야 나 솔직히 이거 지금 안 해도 돼 급하게. 그 님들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그 대충 좀 실수해도 몇 번 빼먹어도 이해하고 넘어가라. 나 내가 실수를 하면 님들은 실수 안 할 수 있잖아. 아니 그런 걸 봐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무슨 퍼펙트를 원해. 님들도 이거 처음이니까 뭐가 뭐, 뭐가 정답이고 뭐가 아닌지 솔직히 긴가민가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해주는 건데 이거를 이해 못하고 넌 완벽해야 된다고? 아니 뭐 그렇다 하면은 어쩔 수 없죠. 근데 세상에 어떻게 다 완벽하나요?
컴프야 대 공이
아니 근데 그냥 그냥 말이 들어. 어 잠깐만. 아! 골글 랜덤팩이 있었구나 여기 아이디에. 이거 몰랐네.
골드리그인데.
이거부터 까볼까? 이거 이제 신규 골글도 나오거든요. 이거부터 가보죠.
와우. 와우. 존나 썩었네. 뭐. 자, 연도 뜯어볼게요. 자, 첫 장 누군가요? 십칠 년도! 팔십사 년도 나와야 돼, 팔십사 년도. 십사 년도. 어, 십사 년도 나쁘지 않죠? 십이 년도 갈아야 되고, 공오 년도 갈아야 되고, 공공 년도 갈아야 되고, 공이 년도. 야, 이거 근데, 야, 이거 뭐로 하는 게 낫냐? 어? 아니, 한 개만 잠그면은 이백 개고 두 개부터는 삼백 개네? 이걸 지금 알았네. 다 풀고 하면 몇 개냐고요? 다 풀고 하면은 백, 삼백. 아니, 묶는 개수에 따라 다른 건 맞는데, 이거 두 개 묶는 거 이후부터는 다 똑같네. 아, 공지 있었다고? 아, 그런 거 잘 안 봐, 솔직히. 여러분들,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봐야죠. 저는 그런 거 안 봐요. 그런 거 일일이 누가 봐. 그냥 하면서 느끼는 거지. 우리 여기 야생이야. 그런 거 왜 봐? 그런 거 디테일하게. 그런 거 안 봐. 그냥 딱 하고 딱 하면서 느끼는 거야, 그런 거. 오케이? 바로 위에 있다고요? 아니, 개수가 안 적혀있잖아, 개수가. 또 따진다, 또! 이씨! 소모량 증가하는 건 나도 알아. 이건 나도 알지. 어디서 어디 이렇게 증가하는 그걸 모른다는 거야. 트로피 쓸까? 아, 그 앞에 거 다 써버려가지고. 씨. 아니, 스타 너무 아깝다, 근데. 스타 쓸 데가 너무 많아서. 잠깐만, 내가 십팔에서 먹을 게, 아, 안치홍 있나? 안치홍 때문에 먹긴 해야 되고. 백이대오! 구구 이승엽! 야, 이제 그냥 팔십사만 나오면 되는데? 팔십사 년도 너무 먹고! 동원이 형은 들고 가야지. 십육은 필요 없고. 아, 근데 확률이 너무 낮은데? 아? 아, 여기 팔십이 년도야. 아, 잠깐만요. 아, 근데 일 호가, 일 호도 뭐 있지 않나? 일단 십사는 무조건 잠가야 되고, 십 잠가야 되고. 아, 그러면 님들아, 이거 다 포기하죠? 아, 그거는 가져가? 아, 알았어, 오케이. 두 번의 실수 안 하잖아. 오케이, 두 번의 실수 안 할게. 오케이! 오케이, 민심 알았어. 구구는 무조건 들고 가. 구구는 들고 가야 돼. 그럼 세 개만 하자. 십팔? 안치홍, 안치홍 솔직히 뭐, 그래서 안치홍 뭐, 놔줘도 돼. 아, 씨발, 근데 좀 떠야 되는데. 그냥, 그냥 여기서 팔십사만 뜨면은 그냥 스타트 할게요. 나머지 두 개는 그냥 할게. 아, 진짜, 씨. 야, 이거 골글. <laughs> 와, 진짜 좆됐다. 이거 진짜, 야, 멘, 멘탈 확 나가는데? 아니, 너무 안 뜨는데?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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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자, 동원이요, 오시면 돼요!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나성범 있나? 아, 일사에 나성범 있구나. 이런, 씨발. 간다! 아, 아, 씨. 아.
일단 오케이. 십구 년도 오케이. 십구 년도 흐름 맞춰서 가자. 같이 가자. 십구 년도 강민이 형 데리고 올 거야. 아, 근데 씨발 설마 다음 골글 진짜 나성범이야? 야, 조용히 좀 해봐. 아, 제발 제발. 아! 어? 야, 어, 이야, 이병규잖아, 이거. 어? 가자, 이병규! 가만, 가만, 가만! 우! Good job, good job! 너무 좋구요. 야, 근데 이거 사진이 이거 뭐 묻었냐, 이거? 왜 이렇게 흐리냐, 이거? 야, 이러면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잠깐만요. 이거 진짜 랭, 다섯 개인데? 골글? 내가 봤을 때는, 아, 이게 김재환을, 김재환을 빼고, 이병규를 쓰고, 아, 그것도 좀 이상한데. 아, 김재환보다는 이병규라고? 얘들아, 내가 아까 실수 왜 했는지 알겠지? 어? 지금 봐봐. 전준우 빼야 되는 거 아님? 전준우 빼야 되는 거 아님? 아까 저기 쟤네들한테 내가 속아가지고, 피씨벨 쟤네들한테 속, 아우, 쟤네들 속아가지고 내가, 내가 봤을 때 여기 자리에 마해영을 놓고 센터에다가 이병규 쓰는 것도 괜찮은데, 여사 마해영 쓰고 하는 것도. 일단 그래도 뭐 잘 떴으니까 한 잔에. 아, 근데 이병규는 한번 써봐야겠는데? 아, 근데 쓸 게 너무 많네. 솔직히 양의지 먼저 쓰는 거보다 이게 먼저인 듯. 양의지보다 이게 먼저인 듯. 이병규?